존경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박영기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김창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제천시의회 송수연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제천시 전통시장의 노상주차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시민들의 불만과 불편이 10년 넘도록 누적되고 있지만 여전히 위탁과 수의계약 방식으로 운영 중인 전통시장 노상주차장에서는 아직도 현금으로 주차요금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카드 결제 거부이고 현금 결제 강요이며 사실상 현금 징수입니다. 온비드를 통해서 개인이 입찰을 받아 운영 중인 모든 노상 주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주차장들의 입찰 금액, 위탁 금액, 수의 위탁 계약 금액과 각 주차장들의 주차 면수, 예상 수입, 실제 수입과 지출 내역들과 각 주차장에서 주차를 관리하는 인원들의 고용 방식과 그들의 처우 현황은 이 자리에서 하나하나 열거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오늘부터 당장 현금만 강요하고 있는 노상 주차장들의 현금 징수 방식을 철폐하고 카드 단말기를 통해 카드 결제가 가능하도록 개선해서 더 많은 제천 시민들이 전통시장을 찾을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주차장에서 일하는 분들의 고용 현황과 처우를 살펴보고 이분들로 인해 불편한 측은지심을 느껴 전통시장을 기피하는 제천 시민분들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전통시장 노상주차장을 운영하는 상인회와 개인 입찰자에 한 번 더 묻고 싶습니다. 수익성이 없다고요. 관리가 힘들다고요. 그래서 현금 영수증도 발급할 수 없을 정도의 매출이라고요. 그래서 비상식적이고 불법에 가까운 고용 형태를 유지해야 한다고요. 이미 그런 주차장들은 무료로 전환되어 모든 제천 시민들이 자유롭게 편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약초시장, 용두천지구, 명동교차로지구, 역천교차로지구 등이 그 사례입니다. 이미 아주 오래 전부터 수십 번 수백 번 제기되어 왔던 민원과 건의사항들이 앞으로도 절대 개선될 것이라는 희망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에 제천시청과 제천시의회는 이번 회기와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제천시의 모든 노상주차장들의 현금 징수를 철폐하고 이번 계약을 마지막으로 모든 노상주차장들을 무료로 전환시켜서 제천 시민들의 품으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 노력을 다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본 의원도 존경하는 제천시청 공직자분들과 제천시의회 동료 의원분들과 함께 노상주차장 이해관계자들과 그들의 이기주의적 사고방식으로 인한 민원과 고성과 비속어에 절대 굴하지 않고 강력하고 더 강력하게 맞서 모든 제천 시민들이 언제든 자유롭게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반드시 현금 징수를 철폐하고 이번 계약을 마지막으로 무료 주차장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천 시민들의 편익을 위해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라 믿습니다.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제천시의회 송수연 의원이었습니다.